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여자요 그리고 남자의 운동하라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 이 상체 근력을 기르면서 이 상체 지방은 떨구는 그런 타바타 준비했습니다. 총 4분 동안 8가지 운동을 20초, 10초 뚜루루루루 준비되셨나요? 네, 가볍게 준비 운동 시작할 건데요. 제자리에서 조깅하면서 어깨 좀 털어볼게요. 어깨 털면서 힘 좀 빼주고요. 후, 팔 머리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어깨 따라 올라가지 않게 복근에 힘주고 앞에서 뒤로 후, 후 크로스하면서 여러분들의 어깨 좀 쭉쭉 늘려볼까요? 후 크로스하면서 후 앞에 펀치 후 크로스 후 펀치 후 등을 쭉 끌고 온다는 느낌으로 뒤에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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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좋아요. 4 and 3 후 and 2 후 last one and relax. 준비되셨나요? 여러분들 이게 4분이긴 하지만 고강도 운동이기 때문에 꼭 충분히 이 준비 운동 해주고 여러분들의 동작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셨죠? 어깨 돌리기 후, 후, 후. 마지막 양팔 벌리고 후, 후, 크로스 후, 후, 후. 준비 운동이에요. 후, 후. 가슴 펴주고 3, 2, and 1. 준비 되셨나요? 갑시다. 20초, 10초, 10초 후에 시작을 할 거고요. Down dog plank로 시작을 하도록 할 거예요. 내려가서 down dog plank에서 시작해서 엉덩이 밀어주고 후 내려가고 밀어주고 후 내려가고 복근이 후 쭉 떨어지지 않도록 코어 힘 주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엉덩이 밀어주고 엉덩이 밀 때 호흡 내쉬어야 되죠? 4초 후 등 쭉쭉쭉 펴주고 허벅지 뒤쪽 좋습니다. 라운드 1은요 좀 쉬워요. 다음 tabletop에서 시작할 거고요. 손 뒤로 놓고 가슴 펴고 어깨 올라가지 않게 당기고 엉덩이 들었다 내려놓는 hip thrust. 복근 후 쭉 밀면서 허리가 처지지 않도록 엉덩이 근육 쭉 밀어줘야 돼요. 이때 어깨 가슴에서 멀어지도록 후 이동해 볼까요? 후, 후, 후. 후. 엉덩이 조이고 후, 후, 호흡 내쉬고 후. 잘하셨습니다. 다음은요, 슈퍼맨 knee push-up. 그래서 슈퍼맨과 푸시업을 같이 할 거예요. 푸시업 내려가고 준비 후 하고 그 다음에 우이 뭐죠? 슈퍼맨 후 내려가고 슈퍼맨 후, 조이고 후 호흡 내쉬면서 팔 후 슈퍼맨으로 들고 후, 무릎 대고 천천히 컨트롤 후 슈퍼맨 푸시업.
호흡 내쉬고 한 번에 어깨 따로 올라가지 않도록 후. 잘하셨습니다. 다음 동작은요, 스파이더맨. 그래서 무릎을 여러분들 팔꿈치 옆쪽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준비! 시작! 20초만 하면 돼요. 후, 후. 옆쪽 외복사근 옆구리에 쭉 조여주면서 복근의 힘으로 무릎을 끌고 옵니다. 후, 후. 복근 잘 쓰고 있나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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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잘했습니다. 라운드 1이었고요. 그 다음 동작은 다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방금 했던 동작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pike push-up 시작합니다. Pike 후 안으로 들어왔다 내려가고 후. 사뿐히 사뿐히 플랭크 할 때 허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복근을 천장으로 밀어야 돼요. 후 맞나요? And 후 다시 후 복근의 힘으로 후 무릎 살짝 굽혀도 돼요. 후 and relax. 상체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다음 동작은요, crab kick이에요. 그래서 우리 아까 hip thrust 동작 했죠? 여기에서 무릎 드는 동작, 무릎 들던지 아니면 발끝치기, 어깨 쭉 귀에서 멀어지게. 이 동작 어려우면 무릎만 들고 아니면 후, 후, 후 엉덩이 들면서 발끝치기, 가슴 펴고 복근의 힘으로 후 팔로 지탱해주면서 잘하셨습니다. 다음은요, 우리 슈퍼맨 푸시업을 무릎 들고 해볼 거예요. 무릎 안 대고. 무릎 대고 해야 되면 대고 해도 돼요. 후, 슈퍼맨, 후, 푸시업스, 슈퍼맨, 푸시업스, 슈퍼맨, 푸시업스. 복근 힘으로 쭉 밀어주고 어깨 쭉 밀어주면서 삼두, 가슴, 어깨 다 써야 돼요. 후, 한 번에 후, and relax. 잘했습니다. 마지막 동작은요, <laughs> Mountain climber. 아까 스파이더맨 좀 천천히 갔고 mountain climber 좀 빠르게 20초만 가면 돼요. 이번에는 무릎이 가슴 중앙으로 오도록 복근의 힘으로 상체 버티면서 팔꿈치 쭉 밀어줘야 돼요. 맞죠? 후. 7초 남았습니다. 좀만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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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복근의 힘, 상체 힘, 견디기, and 후. 수고 많으셨습니다.
천천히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우리 간단하게 스트레칭 하고 마칠 거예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크로스에서 어깨 스트레칭, 시선 반대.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크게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triceps 팔 뒤쪽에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반대쪽 가야겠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삼두 팔 뒤에 근육 스트레칭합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쭉쭉쭉 조여주면서 내쉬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단 4분으로 여러분들의 상체 근육을 강화시키고 이 체지방을 떨구는 이 동작들 어떠셨나요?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었던 또는 가장 재밌었던 동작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아직까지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 제 채널 구독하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용한 영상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모티베이터 고민수였고요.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